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어, 이어서 파레토의 법칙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오늘 준비한 얘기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내용 살짝만 좀 함께 좀 정리하고 선생님이 준비한 얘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지난 시간에 처음 한 게 이제 파레토의 법칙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어, 이탈리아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라는 사람이 어, 주장한 법칙이고요. 핵심 내용은 이랬습니다. 우리가 하는, 우리가 하는 업무 혹은 학습 성과는 전체 업무 학습량의 이십 퍼센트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팔십 대 이십 법칙을 이해하고 자신의 업무에 적용하면 최소의 시간과 노동력 투입으로 최대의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선생님이 그래서 어떤 거를 예를 좀 들었냐면 그 자격증 얘기를 좀 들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우리 국가, 어, 국가, 어, 국가시험 자격증을 예를 들어보면 어, 필기하고 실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필기는 백 점 맞아도 합격, 합격이고 백 점 맞을 필요가 없죠. 그죠? 그래서 육십 점 이상만 맞으면 필기 합격, 합격인 거니까 우리는 그 이십 퍼센트의 핵심적인 노력을 육십 점 맞는데 집중을 하는 게 지혜롭다. 그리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어, 난이도가 높은 문제였고, 어, 팔십 퍼센트 정도의 노력을 쏟아 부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선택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목적이 선명하면 그 목적에 직접적으로 부합하는 일에만 집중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는 게 지혜로운 거였습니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했었냐면 선생님이 또 선생님을 좀 이렇게 많이 자유롭게 만들어줬던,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의 대부분의 일은, 어, 백 점 맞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매사에 불필요하게, 매사에 불필요하게 필요 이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얘기, 이게 핵심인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준비한 얘기는 뭐, 뭐냐면, 어, 이 얘기를 좀, 어, 확장을 해서 이런 얘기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 선생님하고 완벽주의하고 최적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완벽주의가 딱 그 그냥 단어가 주는 뉘앙스만 딱 느껴봐도 저는 이런 느낌 오거든요. 그냥 숨 막힙니다. 그죠? 그리고 빈틈이 없을 것 같고 여유가 없, 여유가 없어 보이고요. 예, 그냥 만성 스트레스의 주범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일을 해낼 때 완벽하게 해야 되고 빈틈없이 해야 되고 그렇게 좀 매사를 해야, 해야 된다고 알게 모르게 좀 이렇게 강박적으로, 예, 공부를 할 때든 업무를 처리할 때든, 예, 좀 그렇게, 어, 좀 해서 사람들이 필요 이상의 스트레스를, 현대인들이 많이 좀 스트레스 받는 것 같고요. 이 완벽주의를, 어, 탈피해서 선생님이 정말 권장하고 강추하는 게 완벽주의가 아닌 최적주의. 예. 최적주의를, 최적주의를 바탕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경영을 해야지만이, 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지혜롭게 여러 가지 인생에서 다양한 것들을 좀 누리면서 재밌게 살아갈 수 있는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요 최적주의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최적주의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때 혹은 업무를 할 때 어떻게 적용해 나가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어, 요거 좀 이렇게 준비한, 선생님이 구성한, 음, 그림인데, 요 얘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좀 부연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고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공부할 때, 선생님 얘기를 좀 해드리면, 선생님은 공부할 때나 업무를 할 때, 선생님은 무조건 처음에, 처음에 팔십, 팔십 점을 맞을 목표로, 맞을 목표로 일을 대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그 여러분들 시중에 팔고 있는 책을 보면, 여러분들 시중에 팔고 있는 책을 보면, 요렇게 내용이 들어있어서 여기에 여백들이 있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그 효용성하고 효율성만 따지면 이 같은 한쪽 페이지에 빽빽하게 내용을, 내용을 넣으면, 내용을 넣으면 더 많은 내용을, 어, 담을 수 있고, 음, 더 많은 걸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상에 어떤 책을 쳐다보더라도 그, 그 어떤 한 페이지가 있으면 그 주, 정중앙에 이렇게 책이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에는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여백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볼 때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여기 가운데에 들어있는 context, 핵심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삶을 윤택하게 만들고 부드럽게 만드는 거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이 여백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럼부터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그 책의 내용이 빽빽하게 들어있으면 숨 막히죠. 그죠? 숨 막히죠. 그리고 답답합니다. 그리고 짜증이 나고 짜증이 나고 그냥 가다가 내용을 보다가 질러, 어, 질리죠. 예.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매 쪽마다 이렇게 여백, 여유를 두는, 두는 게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공부를 할 때 혹은 업무를 할 때 혹은 인생을 경영해 나갈 때도 이거를 예, 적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선생님은 파레토 법칙을 이렇게 적용을 해요. 그래서 매 순간순간 팔십 점 맞을 생각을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그냥 삶의 여유로 좀 만들어내는 것이 정말 지치지 않고 꾸준히 갈 수 있는, 어, 지혜로운 방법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삶의, 어, 이 여유 부분, 여백 부분이 어떻게 보면 삶의 완충작용이고, 어, 우리가 삶의, 삶을 살아갈 때 좀 힘든 일이 생길 때, 어, 다시 한번 좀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예, 여유로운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기본 개념을 토대로 이제 공부에 좀 적용을 해보는 거죠. 이런 겁니다. 자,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요. 선생님이 좀 함께하고, 이거, 이 얘기를 좀 같이 좀 꼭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이제 어떤 걸 공부할 때, 아, 선생님에게 좀 더 드릴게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공부를 얼마나 멍청하게 했냐면, 선생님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한 단원을 이제 새로운 단원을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단원을, 이 단원을 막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막 다 막 이해하고 암기하고 완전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그 다음, 그 다음 단원으로 넘어갔거든요. 선생님은 이렇게 하는 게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에다 지금 뭐를 추구한 거예요? 완벽을 추구한 거죠. 그런데 뒤돌아 생각해보면 그냥 내가 만들어낸 거짓 완벽인 거지 완벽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를 막 피곤하게 만들고 달달 볶았으니 공부가 공부함에 있어서 금방 지치고 질려, 어, 질려버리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거를 이 단원, 이 단원도 같은 식으로 하고 삼 단원도 같은 식으로 하면 가면 가면 갈수록 나한테 공부는 어떻게 느껴지는 겁니까? 아, 공부는 고통스러운 것. 공부는 많이 하면 질리, 지, 어, 질리는 거구나. 아, 그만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면 갈수록 처음에, 어, 처음에 했던 그 열정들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이렇게 줄어들어서, 예, 가면 갈수록 공부의 성과도 떨어지고 효과도 떨어지고, 예, 내가 원하는 성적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예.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어, 실수하는 완벽주의의 폐해라고 볼 수 있죠. 예. 일할 때도 그래요. 일할 때도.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 프로젝트에 처음부터 막 너무 꼼꼼하게 어떤 여유나 여백이 없이 막 달려들면 처음에는, 처음에는 초반 에너지를 다 때려 박으니까 뭐가 좀 성과가 나는 것 같고 진도가 나가는 것 같지만 그렇게 일주일, 한 달, 혹시 만약에 그게 장기 프로젝트라고 하면 그렇게 오랜 시간 끌고 가면 이건 지쳐서, 예, 정말 용두사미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뭘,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이제 최적주의적 사고를 좀 가지고 접근을 해야죠. 이런 겁니다.
내가 어떤 해야, 해야 될 일이 있거나 혹은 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단원을 공부합니다. 그러면 전체 단원이 백이라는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사람이 처음부터 새로운 거를 공부하거나 공부하거나 할 때 다 백 퍼센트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아, 칠십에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이해를 하고, 그럼 분명히 모르, 모르는 부분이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생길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아, 인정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지금 이 정도는 이해를 못한다. 그래서 그냥 쿨하게 그냥 툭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할 때 이 이십 퍼센트를 이십 퍼센트 중에서 이십 퍼센트 중에서 또 조금 더 깊게 파고들고 깊게 파고들고 하면 또 이십 퍼센트 중에서 어, 팔십 퍼센트 해당되는 부분은 또 이해가 되고 또 나머지 부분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아, 아, 그러면 또 이 부분은 또 이해가 안 되는 거구나. 그냥 또 툭 넘어가 버리고, 그 나머지 부분 요렇게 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부분 중에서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은 또 열심히 또 이해를, 이해를 하고 아무리 마무리 질 거라, 마무리 짓도록, 어, 노력을 한 다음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서 계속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어, 가면 갈수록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가면 갈수록 빈틈이 없어지고 이제 완벽에 가깝게 되는 거죠. 자, 선생님은 매사를 좀 이렇게 하는, 어, 이렇게 하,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좀 스트레스 얘기를 좀 해, 좀 해, 해볼게요. 스트레스 얘기를 좀 해보면, 사람이 여러분들 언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냐면, 뭐 이거 선생님도 깨달은 건데, 어떤 일을, 뭐 내가 어떤 일이, 이, 뭐 내가 해, 처리해야 될 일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을, 어, 마무리 짓지 못하거나, 마무리 짓지 못하, 마무리 짓지 못하거나, 시작도 하지, 시작을 하지 못할 때 스트레스가 훨씬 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언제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냐면, 일이 많거나, 일이, 내가 해야 될 일이 많거나, 어, 뭐 내가 해야 될 가짓수가 많은 것보다 언제 더 큰 스트레스를 받냐면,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시작하지 못하거나 마무리 짓지 못할 때 느끼는 스트레스가 훨씬 더 큽니다. 그 사람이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면 거기서 오는 충족감과 만족감이 엄청 큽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이 재밌어지고 내가 성장하고 내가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나갈 때 나한테 필요한 거는 완벽주의가 아니고 어떤 사고가 필요한 거라고요? 최적주의적 사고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 뭐였냐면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매사에, 매사에 어떤 일을 할 때 백 점 맞을 생각을 하지 말고 몇 점 맞을 생각을 하자? 팔십 점 맞을 생각을 하고 나머지 이십, 나머지 이십 점이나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여유나, 여유나 여백으로 좀 남겨두고 그냥, 그냥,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완충 지역인 거죠. 내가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이 완충 지역 때문에 내 스트레스가 이렇게 경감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거죠. 그리고 그래서 그 다음 부분에 또 팔십 퍼센트 마무리 짓고 이십 퍼센트 남아져 있고, 나머지 할 때 또 이, 이 이십 퍼센트 중에 또 이 이십 퍼센트 중에서 또 팔십 퍼센트 해결하고 나머지 남겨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일이 꾸준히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갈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다음 시간에 어떤 얘기를 좀 갖고 올 거냐면, 어떤, 어, 결국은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생각, 어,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실행이라는 거는 실행력이, 어, 실력이 있다는 얘기는 실행력이 있다는 얘기고요. 실력이 있다는 얘기는 집중력이 있다는 얘기거고요. 실력이 있다는 얘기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지속성이 있습니다. 그 뜻입니다. 예, 요게 선생님은 동의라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이 다음 시간부터 어떤 얘기를 준비할 거냐면, 어떤 일을 할 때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이 계속 모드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선생님이 아까도 좀 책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선생님 요거, 요 얘기 마지막 하고, 예, 선생님 준비한 얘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교과서나 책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책을 딱 펼치면, 펼치면, 펼치면 요렇게 한 페이지, 두 페이지가 있으면 이 책에 요렇게 정중앙 부분에 요렇게 핵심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반드시 여기에는 이 부분, 이 부분에는 여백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책 내용을 빽빽하게 채우면 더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답답하고, 예, 짜증이 나요. 예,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 삶도 좀 그렇게 좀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에도 반드시, 어, 삶에, 삶에 여백이 있어야 되고요. 삶에, 삶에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잠깐 좀 벗어난 얘기, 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인생이 있으면 팔십 퍼센트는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 인생 여러분들 뭐 그게 그런 게 있죠. 뭐 학생이면 학교 생활일 거고, 직장인이면, 어, 직장 생활일 거고, 혹은 뭐 대학원생이라면 뭐, 뭐 또, 아, 뭐 어차피 그것도 학생이니까. 이렇게 자기 시간의 팔십 퍼센트는 요렇게 자기가 해야 될 일에 집중을 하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삶의 여유 시간을 혹은 여유 공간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멀리 보면 이 팔십 퍼센트보다 이 이십 퍼센트의 삶의 여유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 이 시간이 반드시 확보돼야지만이 이 팔십 퍼센트 시간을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갈 수 있습니다. 뭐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다. 이게 그런 걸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을, 어, 스트레스를 풀게 해주는 취미일 수도 있고요. 운동일 수도 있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들, 어, 운동일 수도 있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교제일 수도 있고요. 여행일 수도 있고요. 기타 등등. 여러분들의 삶을 좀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어, 여러분들을 조금 더, 어, 조금 더, 어, 다채롭고, 예, 삶의 다양한 영역들을 즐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공간이 바로 여러분들 삶의 이십 퍼센트 공간입니다. 예. 선생님이 지금 파레토의 법칙을 좀 다른 식으로 적용을 했지만, 음, 선생님은 그렇게 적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일을 할 때, 처음 할 때 처음부터 막 완벽하게 끝내려고 막 그렇게 막 멍청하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 있음, 처-, 처음에 할 때는 칠십 점이나 팔십 점 맞을 생각으로 일을 하거나 공부를 덤벼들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게 공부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게 업무의 프로세싱이고 업무의 절차일 거잖아요. 어, 그래서 결국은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떤, 어떤 걸 큰 거부감 없이 부담감 없이 툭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파레토의 법칙적 사고일 거고 최적주의적 사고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삶에서도 좀 그런 걸 많이 좀 적용하시면 좋겠고요. 어, 선생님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그 본 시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꾸준히 해나갈 수 있고, 어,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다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나가야 되고 어떻게 내 하루 이십사 시간을 경영해, 경영해 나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 얘기를 좀 같이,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너무 필요 이상으로 잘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그, 선생님이 좀 그 좋아하는 말 중에 그런 말이 있는데, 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 않으면 누가 자기 자신을 사랑해 주시, 어, 주겠습니까? 어, 여러분들 뭐 일한다, 일한다는 욕심으로, 공부한다는 욕심으로 내 스스로를 너무 그렇게 막 올가매거나, 어, 괴롭히지 마시고요. 어, 분명히 또 방법이 다 있으니까 그렇게 좀 이렇게 지혜롭게 매 순간순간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어, 건설적으로 쌓아가는 게 건강하고 지혜로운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또 준비한 이야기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죠. 영재쌤이었습니다.